자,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옴의 법칙이라는 걸 했었어요. 우리가 에, 수압하고 전압하고 한번 머릿속에 기억하라 그래서 수압이, 이, 수압이 증가하면 물의 압력이 증가하면 물이 많이 흘러갔었죠. 그래서 전기의 압력을 전압이라 그러는데 전압이 증가하면 전류가 많이 흘렀었어요. 그러면 배관이 적으면 저항이 크다고 그랬잖아. 저항이 크면 물이 잘 안 흘러간다 그랬었죠. 전, 저, 저항이 크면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다. 그걸 옴의 법칙이다 그런 설명 드렸어요. 옴의 법칙. I equal 전압에 비례하고 저항에 반비례한다. 이게 옴의 법칙이었었죠. 그러면 사칙연산을 했었는데 우리가 전압을 구하려면 이거 저항 나눠준 거니까 이항하면 어떡하라고? 곱하라고. 그러면 저항을 구하려면 이거 전류 곱한 거니까 이항하면 어떡하라고? 나눠주라고. 우리가 그래서 아, 사칙연산만 잘 기억해도 자격증 따는 데는 문제 없다. 뭐 그런 설명을 드렸었어요. 저번 시간에 설명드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아, 저번 시간에는 그 뭐 회로로 그려서 이제 이런 그림 그렸던 거죠. 자, 회로로 그리면 이렇게 됐고요. 여기 저항 R이 있고 이걸 I equal R분의 V 썼었는데 지금 이 전압원이 직렬 연결일 때 우리가 전압을 전압은 전 합성저항 어떻게 되고 병렬일 때 합성저항 어떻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저항이 직렬일 때 우리가 전류하고 전압이 어떻게 되고 병렬일 때 전류하고 전압이 어떻게 되는가, 이제 그걸 배워야 되겠죠. 앞으로 우리가 나오면 직렬 아니면 병렬이니까 일단은 전압원이 직렬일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전압원이 병렬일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그걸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이 전압원이 직렬 연결됐는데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전압은 수압과 비교한다 그랬잖아. 물이 증가하면, 물이 피 원, 피 투, 피 투 증가하면 수압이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전체 수압은 뭐야? 피 원 플러스 피 투 플러스 피 쓰리, 뭐 하나 더 있으면 피 포를 더해주면 되겠죠. 이 수압이 이렇게 있듯이 전압원 직렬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가 직렬이다. 그럼 전체 전압은, 전체 전압은 뭐야? 전체 전압은 전체 전압은 브이 원 플러스 브이 투 플러스 브이 쓰리. 전압원 직렬일 때 전체 전압은 증가한다. 그래서 일 점 오 볼트짜리 만약에 세 개 직렬이다. 그럼 플러스 일 점 오 하니까 그럼 전압이 몇 볼트 되는 거야? 사 점 오 볼트가 되는 거죠. 전압원이 직렬이면 더해줘야 돼. 더해줘야 된다. 뭐 그렇게 에, 설명이 됐고요. 그러면 병렬일 때 한번 보자. 우리가 배관이 이렇게, 어, 저, 어, 이렇게, 어, 이런 수조가 있어. 수조. 이런 수조가 있어.
물의 높이가 요, 요 정도 돼요. 요 정도 돼요. 요때 수압을 피 원, 요 피 투, 피 쓰리 그러고요. 나중에 구멍을 한번 뚫어보세요. 구멍을. 구멍을 뚫어 놓으면 나중에 뭐야? 물의 높이가 똑같아지겠지. 일정하겠지. 이게 뭐야? 이게 병렬 연결꼴이라고. 그럼 나중에 뭐가 일정해져? 수압이 같아지죠. 아까 직렬일 때는 수압이 증가했지만 이걸 병렬 연결일 때 구멍을 뚫어놓으면 물의 높이가 같아지잖아. 병렬 연결 때 수압이 일정해지죠. 이게 자, 전압도 마찬가지야. 아, 여기 이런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 이런 전압원을 말이야 직렬 연결해. 직렬 연결은 뭐야? 전체 전압이 일정해져야. 나중에 병렬일 때 전체 전압이 일정해진다고. 전압은 직렬일 때 전압이 증가하지만 전압은 병렬일 땐 전압이 일정해진다고. 물을 기억하라고. 물 기억하면 물의 높이가 일정이잖아요. 그럼 직렬일 때 물의 저, 높이가 증가하면 수압이 증가했듯이 전압은 직렬이면 전압을 더해주면 될 것이고 병렬일 땐 전압이 일정하다. 우리가 앞으로 배우면 직렬 아니면 병렬이니까. 그래서 전압원의 직렬일 때 전체 전압을 증가하고 전압원의 병렬일 땐 전압이 일정해진다. 머릿속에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지금 전압원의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배관이, 배관이 직렬 병렬일 때 어떻게 되냐? 어? 배관은 아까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전선이랑 같이 뭐라 그랬잖아요. 이거 배관 보세요. 배관에, 배관의 직렬 연결이면 아까 배관의 굵기가 이건 제일 가늘고요. 이 제일 넓고 이게 중간 굵기가 되는데 아까 배관이 가늘면 절, 어, 물이 적게 흘러서 저항이 층, 어, 크다 그랬잖아. 그래서 이걸 저항으로 쓴다면 이 저항이 제일 크죠. 그러면 이 저항이 제일 작지. 저항이 중간 정도 되겠지. 이 굵기가 굵으면 저항이 작다 그랬잖아. 굵기가 크면 저항이 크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직렬인데 만약에 여기 십 톤의 물이 들어갔어. 그럼 여기도 십 톤의 물이 흐르고 십 톤의 물이 나오겠죠. 십 톤의 물이 가면 십 톤의 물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배관의 굵기가 굵던 가늘던 십 톤의 물이 가면 십 톤의 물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배관의 굵기는 뭐야? 저항으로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저항이 크던 가늘던 십 톤의 물이 가면 십 톤의 물이 나온 거야. 배관이 직렬된 수류, 물의 양은 일정하다는 거죠. 그럼 여기도 전기도 마찬가지 아니야. 여기에 저항이 알 원, 알 투, 여기 알 원, 알 투, 알 쓰리가 직렬 연결될 때 만약에 전류가 여기 십 암페어 흐르면 알 원에도 십 암페어, 알 투에도 십 암페어, 알 쓰리에도 십 암페어 흐르겠죠.
알원이 알투보다 크든 알투가 알원보다 크든 다 관계없어. 직렬일 때 전류가 일정하죠. 엄청 중요한 얘기야. 지금 만약에 저항만 얘기했지만 그 다음에 버리고 R하고 L하고 직렬일 때도 전류가 일정할 것이고 나중에 배울 거 R하고 C가 직렬일 때도 전류는 일정해요. 직렬이면 전류값이 일정한 거야. 자, 그러면 아, 저항 직렬일 때 전류값이 일정한 거예요. 아주 중요한 얘기고요. 그러면 배관이 병렬일 때, 이게 병렬이잖아. 물이 흘러가다가 물이 나눠 흐르잖아. 이렇게 병렬이면. 그럼 물이 나눠 흐르잖아. 배관의 병에서 수가 나눠 흐르잖아. 그럼 마찬가지. 전류 봐봐. 전류가 흘러서 병렬이면 이렇게 알원과 알투에 나눠 흐를 거 아니에요. 아까 직렬일 땐 전류가 일정하고요. 병렬일 땐 어, 저 전류가 나눠 흘러. 그럼 전압은 어떻게 되냐? 요거 병렬일 때 여기 뭐가 일정하냐? 병렬이면 수압 일정, 수압 일정. 병렬일 때는 배관이 국도를 가르던 수압 자체가 변화가 없어. 여기도 요 병렬 때 전류는 나눠 흐르지만 뭐가 일정해? 전압 일정, 전압 일정. 아주 중요한 얘기 나왔어요. 자, 저항의 직렬일 때 뭐가 일정? 전류 일정. 저항의 병렬일 때 뭐가 일정? 전압 일정. 같이 기억하세요. 그러면 자, 아까 전압원의 직렬일 때는 전압이 증가했었고 전압의 병렬일 때는 전압이 같았었고요. 저항의 직렬일 땐 뭐가 일정해? 전류가 일정하고 저, 저항의 병렬일 땐 전압이 일정했었어. 그럼 전압은 저항이 나왔는데 앞으로 저항의 직렬, 저항의 병렬일 때 전압과 전류가 어떤 관계인가 이걸 배워야 되겠죠. 지금 배운 거를 총정리해 드릴게. 지금 배운 거 여러분들 지금 배운 거 총정리하면 이것만 이해하셔도 지금 앞에 한 거 다 아, 우리가 또 이해할 수 있는 건 다름이 없어요. 자, 지금 배운 거를 총정리로 정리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자, 어, 아까 어, 회로라는 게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랬어? 회로라는 것이 그럼 직렬이 뭐야? 이 저항이 뭐요? 알원과 알투가 직렬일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회로라는 것이 알원과 알투가 병렬일 때, 두 개 병렬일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이걸 설명을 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옴의 법칙이 뭐야? 옴의 법칙이.
R분의 V 했었는데 이게 저항이 직렬일 때, 직렬일 때 합성 저항은 어떻게 되고, 그러면 직렬일 때 전압은 어떻게 되고, 직렬일 때 전류는 어떻게 되니까 이걸 설명할 거예요. 병렬일 때도 마찬가지야. 병렬일 때 전류가 어떻게 되고 전압이 어떻게 되고 저항이 어떻게 되냐 이걸 설명을 할 거예요. 자, 아까 하나만 더 기억해서 아까 저항의 직렬일 때 우리가 배관이 직렬이면 물의 양이 일정하듯이 저항의 직렬일 때 전류가 일정하다 그랬죠. 전류가 일정하다 그랬잖아. 여기까지는 아까 했죠. 하나 더 세트를 기억하세요. 전압이 분배돼요. 직렬일 때 여기 십 암페어 올라가면 알 원에도 십 암페어, 알 투에도 십 암페어 올라가잖아. 그 대신 전류가 일정하지만 전압은 분배된다. 그러면 알 원과 알 투가 병렬이야. 병렬일 때 전압은 일정하다. 아까 설명드렸었죠? 전압은 일정하지만 병렬일 때 전압은 일정하지만 전류가 분배된다. 아까 전류가 분배돼서 흐른다 그랬잖아. 엄청 중요한 얘기야. 직렬일 때 전류가 일정 십 암페어 흘러가면 알 원에도 십 암페어, 알 투에도 십 암페어 흘러갈 거야. 알 원이 알 투보다 크든 알 투가 알 원보다 더 크든 관계없고요. 전류가 일정, 전압 분배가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병렬일 때 전압 일정하고 전류가 분배된다. 뭐 이거를 설명드릴 거예요. 또 옴의 법칙 아까 변수가 몇 개 있었어? 전류하고 전압하고 저항 세 개 있었잖아. 직렬일 때 전류, 전압, 저항 구할 것이고요. 병렬일 때 전류, 전압, 저항 구하면 우리가 이제 뭐, 어, 직병렬 연결된 문제 이거만 이해할 수 있으면 어떤 문제도 풀 수 있는 거죠. 자, 봅시다. 자, 직렬일 때 합성 저항이 뭐냐? 합성 저항. 뭐 저항이 직렬이 뭐예요? 그냥 저항값은 증가하는 거죠. 알 원 플러스 알 투. 만약에 알 쓰리 있었다. 그러면 그때 저항이 뭐야? 알 원 플러스 알 투 플러스 알 쓰리가 되겠죠. 그럼 이때 전류가 뭐냐? 전류가 옴의 법칙에서 I가 아까 I가 R분의 V 했었는데 전류는 뭐야? 전류는 전압을 저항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 아니야? 저항이 지금 구했잖아요. 알 원 플러스 알 투잖아요. 그럼 이게 전류인데 이 전류가 직렬일 때 전류가 일정하니까 요 전류가 알 원에도 이 전류가 흐르는 거고 알 투에도 이 전류가 흐르는 거죠. 직렬일 때 전류 일정하다 했잖아. 알 원과 알 투에 모두 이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그럼 아까 옴의 법칙 변수가 세 개 있었잖아요. 저항 구했잖아. 전류 구했잖아. 그다음에 뭐가 남았어? 전압이 남았잖아. 전압. 전압이 남았는데 전압은 어떻게 된다 그랬었어? 전압은 분배된다. 전압은 분, 직렬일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가 된다 그랬었는데 전압은 어떻게 분배되느냐? 지금, 지금 브이 원과 브이 투가 있잖아. 브이 원과 브이 투가.
브이원이 뭐예요? 브이원이 알원에 걸리는 전압이잖아. 그럼 알원 곱하기 뭐예요? 알원 곱하기 I 되는 거 아니야? 브이투는 뭐야? 알투에 걸리는 전압이니까 알투 곱하기 I잖아요. 뭐야? 알원과 알투에 같은 전류가 흐르잖아. 전류가 일정하죠. 그럼 이 전류가 이거 아니야, 이걸. 여기다가 이걸 곱한 거죠. 그래서 저거 알원에다가 곱하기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V. 그 다음에 알투에다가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V. 이렇게 되겠지. 근데 앞으로 이렇게 보통 쓸 거죠. 전체 전압이 이걸 V를 끄집어내니까, 여기 V를 끄집어내니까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알원 남잖아. 여기도 V를 끄집어내니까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알투가 되잖아, 분자가. 앞으로 이렇게 설명할 거죠. 직렬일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가 되는데 이 전체 전압 V는 알원과 알투의 분배가 되는데 브이원이 뭐야? 알원에 걸리는 전압이 브이원 아니에요. 전체 전압이 알원과 알투에 분배되는데 알원의 브이원은 뭐야? 자기 거 알원 온 거지. 그러면 브이투는 뭐야? 브이투는 알투에 걸린 전압인데 전체 전압 V가 알원과 알투에 나눠 걸리는데 브이투, 알투 자기 게 왔잖아. 그럼 직렬일 때 지금 저항 구했잖아요. 전류 구했잖아. 분배되는 전압 구했잖아. 뭐 더 이상 나올 게 없죠. 직렬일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 직렬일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 저항 구했고요. 전류 구했고 분배되는 전압 구했어. 그러면 저항 직렬일 때 어, 뭐, 어, 설명, 뭐 어떤 문제 다 푸시는 거죠. 병렬일 때 보자고, 병렬일 때. 자, 여기 알원과 알투가 병렬 연결돼 있어. 나중에 이제 어드미턴스라는 개념을 아시면 되는데, 일단은 병렬일 때 합성 저항 구하는 걸 뭐 기계적으로 외워두세요. 나중에 어, 병렬일 때 어드미턴스를 배울 텐데 그때 배우기로 하고요. 일단 뭐야? 병렬일 때, 우리 직렬일 때는 임피던스 가지고 계산하지만 병렬일 때는 어드미턴스 가지고 계산하는 게 편해요. 어드미턴스가 R, R만 해볼 때는 R분의 일 되는 거예요. 알원분의 일 플러스 알투분의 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 병렬일 때 저항을 구하는 방법, 이걸 기계적으로 일단 외워두세요. 나중에 이제 어드미턴스라는 개념을 알면 그냥 알게 돼. 지금 여기서는 외워야 돼. 그럼 여기서 합성 저항 구하려면 역수 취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그래서 알원분의 일 플러스 알투분의 일분의 일. 이걸 역수 취한 거니까. 근데 분모 분자에 여기다 뭘 곱하느냐? 분모 분자에 알원과 알투 곱하면 뭐가 나오냐? 분자가 알원, 알투.
이건 분배, 여기 분모 분자에 아무 똑같은 알 원, 알 투 곱한 거는 거니까 요거, 어, 요거 분배 법칙 여기 곱하고 여기 곱하면, 여기 곱하면 알 투는 지워주고 알 원 남고요. 여기다 곱하면 알 원 지워주고 알 투 남잖아. 우린 습관적으로 이렇게 기억하세요. 일단은 병렬일 때 합성저항은 뭐냐? 병렬일 때 합성저항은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준 거야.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준 거야. 이게 병렬일 때 합성저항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옴의 법칙이 변수가 세 개 있었잖아요. I equal R분의 V인데 지금 저항을 구했어. 저항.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줬었어. 근데 병렬일 때 뭐가 일정하다 그랬었어? 전압이 일정하다. 전압. 전압 일정하다 그랬잖아요. 전압은 뭐야? 저항에다가 전류 곱한 거 아니야? 지금 저항이 이거 아니야. 병렬일 때 합성저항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준 거 아니야. 거기다 전류 곱한 게 전압이죠. 병렬 때 뭐가 일정하다고? 전압이 일정하다. 이 전압이 알 원에도 이 전압 걸리는 거고 알 투에도 이 전압 걸리는 거야. 그다음에 병렬일 때 전압 일정하니까 알 원, 알 투에 이 전압이 다 걸리는 거고요. 병렬 때 뭐가? 전류가 분배된 다음에 전류가. 그럼 뭐요? 전체 전류가 알 원과 알 투에 분배되잖아요. 그럼 알 원의, 아이 원이 알 원에 흐르는 전류잖아. 아이 원이. 아이 원이 뭐요? 알 원에 흐르는 전류니까 전체 전압 V를 뭘로 나눠준 거예요? 알 원으로 나눠준 거죠. 전체 전압 이건데 알 원으로 나눠주니까 이게 뭐야? 분모가 알 원 플러스 알 투, 분자가 뭐 남어? 알 투 되잖아. 그러면 아이 투는 뭐야? 아이 투는? 전압 일정하잖아. 전체 전압을 알 투로 나눠주니까 알 투가 지어지니까 분자 뭐 남어? 알 원 남죠. 그러면 병렬일 때 합성저항 구하는 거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줬고, 병렬일 때 전압 일정한데 저항에다 전류 곱한 거 이 전압이고요. 이 전압이 같고, 그 다음에 병렬일 때 전류가 나눠 흐르는데 전체 전류가 흘러서 알 원과 알 투에 나눠 흐르는데 아이 원이 알 원에 흐르는 전류잖아. 분자에 남의 게 같죠. 남의 게 같죠. 아이 투는 알 투에 흐르는 전류인데 알 원, 알 투의 전체 전류가 나눠 흐르는데 알 투에 흐르는 전류 남의 게 알 원 같잖아요. 그럼 뭐요? 병렬 때 저항 구했죠. 전압 구했죠. 분배되는 전류 구했잖아. 뭐 더 이상 뭐 어전 뭐 저기 응용도 나와봐야 다 붙이는 거죠. 지금 직렬일 때 뭐야? 합성저항이 뭐라고? 알 원 플러스 알 투 했어? 저항 구했고요. 직렬일 때 뭐가 일정하다고? 전류가 일정하다고 R분의 V인데 요 전류가 알 원과 알 투의 같은 전류가 한다고.
같은 전류 흐른다고 그러면 전, 저항 구했고 전류 구했잖아. 직렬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되는데 저항 구했고 전류가 분, 어, 어, 절, 저항 구했고 전류 구했고 전압 분배되는 전압이 남았는데 브이원 알원은 브이원의 거리답인데 알원과 알투에 분배되는데 분자에 뭐야? 작게 왔다고. 브이투는 전체 전압이 알원과 알투에 분배되는데 자기 거 알투 왔어. 병렬 때 합성저항 뭐야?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주라며. 그러면 전압은 뭐야? 저항에다 전류 곱한 거니까 이게 저항에다 전류 곱한 건데 이 전압이 병렬일 때 전압이 일정하니까 알원도 요전압 걸리고 알투 이전압 걸리는 거 아니야. 병렬일 때 전류가 분배되는데 전체 전류가 알원과 알투에 분배되는데 전류는 뭐야? 알원에 흐르는 전류 아이원은 분자에 남의 거 알투 온다고. 알투에 흐르는 전류 아이투는 전체 전류가 알원과 알투에 흐르는데 분자에 남의 거 온다. 알원 온다. 이것이 에, 에, 옴의 법칙부터 저항의 직렬 병렬 연결된 건데 아까 회로를 어떻게 구성이 돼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해? 여기 뭐야? 알원과 알투가 직렬인 거죠. 다만 그림을 이렇게 놨을 뿐이지. 여기도 아까 회로가 이렇게 구성된 건데 알원과 알투가 병렬인 거죠. 이렇게 보시면 아, 옴의 법칙하고 저항의 직렬 병렬이 같이 연결된다, 이런 그 내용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무조건 공식 외우지 마시고요. 이게 옴의 법칙과 저항의 직렬이랑 어떤, 어떻게 연결됐고 옴의 법칙과 저항의 병렬이 어떻게 연결되는가, 이걸 이해를 하셔야 문제 풀 때 우리가 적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옴의 법칙에서 저항의 직렬일 때 전류 일정 전압 분배, 저항의 병렬일 때 전압 일정 전류 분배 관계를 옴의 법칙에 연결시켜서 설명을 드렸어요. 다음 시간에는 요거에 관한 문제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할게요.